자, 오늘은 그 유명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들어봤던 명언 중에 그 명언을 누가 했는지 한번 맞춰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이거 누가 한 얘기죠? 오, 이거는 쉬운가 보죠? 그러면 이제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이건 누가 했을까요? 야구를 좋아하는 분이면 알 텐데 뉴욕 양키스의 유명한 포수인 요기베라라는 사람이 했던 얘기입니다. 정말 난이도 높은 거예요. 자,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이건 누가 한 얘기일까요? 이거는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이 알 수 있는데 유명한 장군인 롬멜이라고 했던 사람이 했던 얘기입니다. 방금 우리가 언급했던 이 세 명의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역전의 명수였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수세다, 열세다라고 얘기했던 순간을 이 사람들이 존재했기 때문에 우세로 바꾸고 또 역전의 현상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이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행복 메타인지 능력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읽었던 삼성의 CEO들은 무엇을 배우는가라는 책에 보면 탁월한 리더가 갖춰야 될 아주 중요한 능력 가운데 이 행복 메타인지 능력이라는 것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 희망을 잃지 않는 능력, 1차로는 그것이고 자기 자신에게는, 그리고 2차로 공동체에게는 소망을 제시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상황을 보고 다 같은 상황을 다른 시선을 가지고 봄으로 말미암아 자기 안에 있는 희망을 잃지 않고 공동체가 추구해야 할 소망을 변질시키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이 행복 메타 인지 능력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여러분, 진지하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패배감이라는 감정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같은 죄에 반복적으로 넘어질 때, 또 내가 마음먹고 결심했는데 뭔가 흐지부지 되는 일이 반복되어지면 우리 안에 묘한 패배감이 자리를 잡게 되죠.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우리를 낙심하게 만든다는 것이 진짜 문제예요. 그럴 때면 이게 정말로 되기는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패배감은 회의감으로 변하게 되고 우리의 신앙 자체가 그 자리에 주저앉는 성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될 때 기쁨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도전도 없고 성취도 상실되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포기하는 순간, 멈추게 되는 순간 신앙의 추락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때문에 온전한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우리는 패배감을 다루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어요. 자, 오늘은 기독교 신앙에서 성탄절만큼이나 중요한 부활절이라는 절기입니다. 이 부활 안에는 성도의 삶에 반복되는 패배감을 다룰 수 있는 비밀이 담겨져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의 끝내 역전을 만들어내실 하나님의 은혜, 그 부활의 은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지난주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성찬을 나누었는데 그때 담임 목사님의 설교 제목 혹시 기억나는 분 계십니까? 그렇죠. 한 주가 지나면 우리는 깨끗이 잊어버리죠. 리셋하고 돌아오죠. 그때 설교 제목이 뭐였냐면 기대하라, 기대하게 하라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기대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과 소망은 동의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자신에게 또는 공동체 가운데 소망을 보존하고 지켜내는 능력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명입니다. 우리 안에 소망을 보존하고 공동체 안에 소망을 제시하는 능력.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해야 하는 걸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 이유가 등장을 합니다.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우리가 소망을 보존하고 전해야 하는 그 이유, 소망의 메신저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신분과 사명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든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이 택하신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던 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명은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아름다우심을 선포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 아름다운 덕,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은혜와 전하심의 사명을 인정하고 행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을 아는 모든 사람은 깊은 실망감과 패배감 속에 던져지게 됩니다. 제자들은 모두 다 배신자가 되었고 주님을 따르던 이들에게는 그분의 죽음을 애도할 기회조차 박탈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예수님을, 그들이 사랑하고 존경하던 예수님을 그들의 눈앞에서 짓밟아 뭉개버렸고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비참한 모습으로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근데 당시 유대인들의 사고 안에서 나무에 달린 사람은 저주를 받은 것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 십자가형을 받은 사람은 온전한 장사도 잘 드려지지가 않았어요. 그 당시의 관례대로라면 십자가에서 죽은 사람은 그 골고다 언덕 옆에 있는 구덩이에 던져져서 그냥 썩어지고 방치되어서 썩어지게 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분의 죽음을 책임지고 챙겨야 할 제자들조차 모두 다 도망쳐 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신이 다르게 다뤄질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때 하나님께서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에게 용기를 허락하시고 그로 하여금 예수님의 시신을 시체 더미 위에서 썩지 않게끔 보존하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사를 드렸다고 할지라도 상황이 달라진 것은 아니었죠. 예수님은 돌아가셨고 그의 시신은 돌무덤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 생명이셨던 주님이 이제 죽음이라는 감옥에 감금되신 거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대적들은 그냥 그것을 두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무덤에 감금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앞에 군병들을 세워서 죽음의 힘을 보태었어요. 예수님을 굴복시킨 그 죽음에 힘을 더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헌신적이었던 3년간의 공생애는 실패한 것처럼 보였어요. 한 명의 제자도 길러내지 못한 선생, 그리고 그 죽음을 막지 못한 그의 능력. 그런데 그 절망 가운데 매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이죠. 죽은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가운데 마태복음에는 이 부활 사건을 둘러싼 두 부류의 사람들이 대조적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한 부류는 지키고 있는 군병들이고 한 부류는 찾는 자로 지칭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다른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죠. 먼저 살펴볼 이들은 지키는 자들이라 칭해진 군병들인데요. 이들은 예수님의 대적들에게 고용된 사람들로 매우 잘 훈련된 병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몸 육체도 강건하고 힘과 검으로 자신을 무장하고 있는, 그러니까 다가오는 사람들을 제압할 수 있는 세상이 인정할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세상의 기준에서 강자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들과 맞서는 반대편 코너에도 사람들이 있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입니다. 솔직히 이름만 들어도 김이 빠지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앞서서 살펴본 그 상대편 코너에 누가 있다고요? 군병들이 있습니다. 건장하고 누구든지 힘으로 제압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에 비해서 이들은 매치업조차 생각되지 않는 그런 존재입니다. 사실 그들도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라도 좀 바르고 싶었어요. 내가 사랑했던 예수님의 육신이 부패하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육체에 향유라도 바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그 지키는 사람들 때문에 어찌할 수 없어 한숨 쉬고 눈물 지으면서 주님의 무덤 곁을 서성거리고 있었습니다. 이 그림을 한번 머릿속에 한번 생각해 보죠. 자, 힘과 검으로 무장된 병사들과 어찌할 방도가 없어서 울먹이고 있는 여인들. 그러니까 부활이 일어나기 전에 이 무덤 앞의 광경은, 풍경은 예수님의 사역이 완전히 망했다라는 것을, 그가 완전히 실패하고 그들의 공동체가 패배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갑자기 전세가 완전히 역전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4절입니다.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예수님을 감금한 것처럼 보였던 지키는 자들이 어떻게 되었다고요? 산송장과 같이 되었다. 누구보다 강력한 생명력을 가지고 활력과 힘을 가지고 예수님을 가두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병사들이 어떻게 돼요? 부활의 위력 앞에 무장해제, 작동불능이 된 겁니다. 그러면 반대편 코너의 상황은 어땠을까? 8절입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 할세. 자, 찾는 자들이 지금 형태가 변했죠? 찾는 자들은 지금 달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지키는 자들의 완력 앞에 한숨 짓던 사람들, 자신의 무능함과 무력함 때문에 흐느끼며 무덤가를 서성이던 그들이 지금 숨을 몰아쉬면서 달리고 있다. 부활은 모든 것을 뒤바꿔 놓은 것이죠. 그리고 이 사건은 부활의 주를 믿는 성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반전, 그러니까 간절히 주를 찾는 이들이 반드시 경험하게 될 그 부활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간접적으로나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자세히 보면 이 완전히 역전된 지키는 자와 찾는 자 사이에는 공통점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두려움이라는 감정입니다. 부활이란 여러분 죽은 자가 살아난 사건이죠. 때문에 이 사건을 경험한 이들은 모두 무서움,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의 명령을 받고 다름질하는 여인들에게도 이 두려움이 있었다. 이게 참 신기한 거죠. 두 여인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 두려움을 느낀 것은 여러분 그들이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매우 자연스러운 모습이에요. 주님이 부활하셨음에도. 가만히 생각하면 주님이 그냥 부활하셨을 뿐이잖아요. 그들이 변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들이 비록 지금 태세를 전환해서 달리고 있지만 지금 그 상황이 이해되는 것도 아니고 자신에게 또 특별한 초능력이 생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기쁨에 비례할 만큼의 두려움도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성경은 이 사실을 숨기지 않습니다. 사실 이왕의 증인이면 담대하게 뛰어갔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은데 성경은 그들 가운데 무서움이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부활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 부활의 주를 사모하고 그것을 인정한다는 것은 단순히 겁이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여러분 똑같이 두렵고 똑같이 이해되지 않고 똑같이 떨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달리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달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다른 사람들이 일상 가운데 헌신할 때 우리는 교회에 헌신하고 하나님께 예배할까요? 우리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러니까 두려움도 있지만 사실 잘 들여다보면 그 안에 두려움을 덮을 만한 큰 기쁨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두려움에도 간담이 녹아서 죽은 자처럼 산송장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무력함과 무능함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 달리면서 생명력을 드러내는 다름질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존재가 아니라 두려움에 정복되지 않는 존재. 바로 이것이 우리가 내리고 있는 스스로에 대한 정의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가 전했던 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십자가와 부활, 이 두 가지였어요. 복잡한 거 가르친 게 아닙니다. 십자가와 부활이었습니다. 십자가가 뭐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역사적 기록입니다. 감격적이고 감사한 일이죠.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먼지와도 같은 우리를 알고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해 생명을 바치셨다. 이거보다 더 확실하게 우리가 그분의 코너에 서야 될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거보다 더 확실한 사랑의 증표가 있을 수 없죠. 그러나 이것이 복음의 전부는 아닙니다. 아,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여기서 멈추는 게 우리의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의 완성은 부활에 있습니다. 당시 주님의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것을 넘어 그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음을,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뚫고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셨음을 전파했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핵심이었어요. 그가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희생하셨다가 아니라 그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 그리고 이것이 교회가 움직일 수 있는 이유였어요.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 없는 그들이 달리게 했던 원동력이라는 겁니다. 초대교회는 세상의 기준으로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이 그 당시에 카운트 되지도 않는 여인들, 종들, 지식이 없는 어부들, 뭐 이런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무력하고 힘없는 자들이 갖은 박해와 고난을 경험하면서도 죽음을 애도하고 아파하는 초상집으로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생명을 찬양하고 전파하고 오히려 그 사랑과 그 신앙을 권하는 잔치집으로 세상에 존재했다. 단순히 존재함을 넘어서 흥왕하며 세력을 얻는 부흥의 공동체로 세상을 뒤엎었다. 역전시켰다. 다시 말해 부활에 대한 믿음이 그들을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초대교회의 역사입니다. 다시 한번 다름질하는 여인들로 고개를 돌려서요.
그들이 달려가 전하려고 했던 메시지의 내용을 한번 보죠. 그럼 도대체 뭘 전한 것인가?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자, 여인들이 전해야 되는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갈릴리에서 보자 이겁니다. 두 가지예요. 간단하죠? 오늘은 이 가운데 갈릴리에서 보자라는 메시지를 한번 잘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그 이유는 10절에서 예수님이 이 메시지를 한 번 더 그들에게 강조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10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자, 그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왜 갈릴리일까요? 도대체 갈릴리에 뭐가 있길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리고 본인이 와서 얘기하면 되지 왜 굳이 여인들을 보내서 그런 얘기를 전하시는가? 여러분, 십자가 사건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 십자가 사건은 제자들을 완전히 넉다운 시킨 사건입니다. 제자들이 그냥 도망친 게 아니죠. 어떤 제자는 잡힐까봐 옷을 버리고 발가벗고 도망쳤습니다. 잡힐까봐. 또 어떤 제자는 예수님을 욕하고 부인하고 저주했습니다. 그냥 추하고 찌질한 정도가 아니라 제자들의 존재와 자존감을 완전히 박살낼 수 있는 비극적이고 추한 모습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던 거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손가락질에 영향을 받은 제자들은 깊은 패배감에 절여져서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산송장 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은 당신의 부활을 여인들을 통해 전달하게 하시죠. 왜 주님은 직접 그들에게 찾아가지 않으셨을까? 왜 하필 갈릴리였을까? 그들의 무너진 자존감을 일으키시기 위함이라면 갈릴리보다 더 좋은 곳이 있지 않을까요? 왠지 그렇잖아요. 좋은 얘기를 할 땐 뭔가 이미지가 더 좋고 좋은 역사가 있었던 곳에서 전하면 더 효과가 있잖아요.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장소는 어떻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을 먹였던 오병이어. 제자들이 광주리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빵을 나눠줄 때 그 기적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그 제자들을 우러러 봤을 거 아닙니까? 거기도 괜찮을 것 같고, 가버나움도 괜찮죠. 야이로의 딸을 살렸던 가버나움. 예수님의 능력, 죽음을 이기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가버나움도 사실 그들을 일으키시기에는 괜찮은 장소처럼 보입니다. 근데 왜 예수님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인정할 만한 기적과 영광의 장소 대신에 갈릴리라는 곳을 택하셨는가?
주님을 따르게 되고 그와 동고동락하게 되면서 제자들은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보고 듣고 경험하게 됩니다. 문제는 그 기간 동안 제자들의 마음속에 묘한 우월감이 생기고 교만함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기 얼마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정말 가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얘기하실 때에 제자들이 뭐라 그러죠? 주님이 왕위에 오르실 때에 나는 우편에, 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자리 다툼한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자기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주님을 선택해서 따라서 내가 주님을 지키는 자이고 주님께 헌신한 사람이니까 주님이 왕이 되시면 내 지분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생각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다 갑자기 예수님이 체포되고 죽으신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믿었던 예수님이 갖은 조롱과 모욕 속에서 갈갈이 찢겨 죽으시는 것을 본 제자들은 말 그대로 공포감을 느낍니다. 잔인한 십자가 앞에서 제자들은 자신의 밑바닥을 보고 그 끔찍한 패배감이 제자들을 휘어감아서 돌무덤과 다름없는 골방으로 그들을 몰아넣었다는 거죠. 그들은 더 이상 밖에 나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숨기 위해서 어디가 안전한지, 어디가 더 내 생명을 보존하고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지를 생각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근데 살아나신 주님이 그들을 골방에서 끌어내어서 갈릴리로 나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갈릴리는 세련된 장소가 아니죠. 멋진 장소도 아닙니다. 엄밀히 말해 그곳은 미숙함과 투박함으로 가득 찬 광야와 같은 곳이죠. 그런데 갈릴리에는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자들과 예수님만 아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안에. 예수님을 만나고 따르게 된 장소가 어디죠? 갈릴리입니다. 나를 따르라는 그 밑도 끝도 없는 음성을 따라서 그물과 배를 버리고 주님을 따랐던 곳이죠. 내 인생을 그분께 한번 걸어보겠다고 마음 먹고 내 발걸음을 옮겼던 순간이 바로 갈릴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에는 제자들이 했던 그 어떤 행동보다 가장 위대한 행동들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 위대한 행동이 뭐죠? 주님께 관심을 가졌던 것, 주님을 따르고자 했던 것. 자기의 수준과 능력에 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왠지 주님이 믿어지고 왠지 주님을 따라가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주님을 선택한 곳, 거기가 갈릴리라는 곳입니다. 갈릴리에서 그들은 제자가 되었어요. 주님의 죽음은 그들에게 배신자, 겁쟁이, 위선자라는 이름표를 붙여놓았지만, 근데 예수님은 그 이름표로 그들을 부르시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갈릴리에서 보자.
이 말씀은 다시 시작해보자 라는 뜻입니다. 주님의 초대이고 아직 주님만은 그들에게 실망하지 않으셨다라는 위로의 음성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살다 보면 리셋 버튼을 누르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야, 이 행동만 하지 않았으면 다시 내 인생을 돌려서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다. 근데 문제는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패배감이 생기고 손을 털고 다 끝났다라고 말하지만 그때 주님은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아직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항상 손을 털고 패배감에 쩔여서 산송장처럼 살아가고자 작정할 때, 생명이 있지만 생명이 없는 자처럼 움직이려고 할 때, 아니 움직이려고 하지 않을 때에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그래도 움직일 수 있음을, 그래도 나아갈 수 있음을 알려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난주간을 거쳐 부활절을 맞이하는 것이 원래의 방식입니다. 고난주간 내내 해야 되는 것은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내가 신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얼마나 수많은 잘못과 실수들을 내 인생 가운데 켜켜이 쌓았는지를 곱씹는 시간이에요. 매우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 시간이죠. 그래서 고난주간을 제대로 걸어오면 패배감이라는 것이 마음속에 깊이 쌓입니다. 이래도 되나? 여기에 뭐가 있긴 있나? 십자가 앞에 정직하게 서면 우리는 스스로의 실력과 수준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 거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 겁니다. 내가 몇 년을 믿었든 내 직분이 무엇이든 간에 내가 얼만큼 하나님께 헌신하던 간에 결론은 뭡니까? 십자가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잘한 것보다 잘못한 것이 훨씬 많고 잘할 가능성보다 잘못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존재. 그럴 때 십자가 앞에 정직하게 서면요, 어쩔 줄 모르겠습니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느껴보신 적 있으시지 않습니까? 뭘 할 수 있다는 거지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죠. 그때 여러분, 부활절의 그 고난주간이 다 지나가고 나면 뭐가 있죠? 부활절이 있습니다. 부활절은 어떤 것입니까? 갈릴리에서 다시 보자는 주님의 초대가 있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나를 겸허하게 바라보면서 나의 한계와 수준을 절감하며 패배감에 울고 있을 때 부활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자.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은 어떤 것이죠? 부활절은 죽음이 사랑에 정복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죄인이 경험할 수 없게 되어버린 그 죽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사랑, 그러니까 예수님의 지지와 보호와 인도하심 아래 정복되어진 사건이라는 거예요. 캄캄한 절망이 주 안에서 소망으로 바뀔 수 있음을, 그 어떤 어둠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속할 수 없음을 증명한 사건이 바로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 이들은 불변의 소망을 품고 무엇을 하게 되는 겁니까? 새롭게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내가 주님을 만나던 시간으로 돌아가서 내가 눈물을 흘리며 그분께 회개하면서, 그래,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살겠습니다. 내가 세상 가운데 살고 똑같이 두려움을 느끼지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사오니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보겠습니다라고 작정했던 그 순간으로 우리를 돌리는 것이 바로 부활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나를 낙심시키는 그 무너뜨리는 그 자신에게, 나 자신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그 나 자신에게 이렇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15장 55절과 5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여러분, 부활의 영광스러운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풍파에 휩쓸렸던 시간들이 있죠. 무력하게 죄에 유린당하고 타협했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너무 부끄럽고 너무 창피하죠. 머리를 싸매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야, 조용히 살자 그냥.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사는 것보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 걸 아무도 모르는 게 은혜다. 난 그냥 조용히 살자. 천국이나 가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요, 우리한테 기대하십니다. 우리에게 그냥 기대하라고 하시는 게 아니고 그분의 기대는 끝이 없어요. 왜? 소망과 사랑은 동의어거든요. 이런 맥락에서 부활을 기념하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죠. 그게 뭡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께 소망을 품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를 하듯이 소망을 품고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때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는 거죠. 아니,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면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으로 한번 가보는 겁니다. 살면서 내가 가장 했던 위대한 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뭘까요? 그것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 어떤 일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보다 위대한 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인정이 우리 삶에 쌓이고 쌓일 때 진짜 이 안 될 것 같은 사건들, 내가 이기지 못하는 나의 모습, 내가 뛰어넘지 못하는 나 자신을 뛰어넘는 것을 넘어서 내가 속한 공동체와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에게 진짜 제자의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그냥 계란 받아서 집에 가고 성탄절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난 순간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일으키시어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삼아 있는 그대로라면 증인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우리로 하여금, 여인들은 그 당시에 증인으로 치지 않았거든요. 증인이 될 수 없는 신분을 가진 우리로 하여금 그의 아름답고 기이하신 덕을 세상에 선포하게 하시는 것. 저와 여러분에게 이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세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의 보증과 보호하심과 지지하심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기지 못할 죄는 없고요, 우리가 타협해야 될 한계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의 능력을 깊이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내 삶의 산 소망이시며 우리가 그분을 품을 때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인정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